루비들 안녕! <laughs> 루나쌤입니다. 여러분 루비들 진짜 이상하게도 시간은 너무너무 빨리 갑니다. 어쩌다 보니까 8월의 닷쌤으로 <laughs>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벌써 8월입니다. 아, 여러분 소름이죠. 우리가 <laughs> 여름방학식을 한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뭐 잠깐 놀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벌써 8월이다. <laughs> 진짜 우리가 또 한 2주밖에는 안 남았어요. 금방 또 개학식이 다가오고요. 또 9월부터는 중간고사 준비하고, 그리고 10월에 중간고사 보고, 11월에 기말고사 준비하고, 또 12월에 기말고사 보고, 이러면 또 2학기가 또 지나가게 되겠는데요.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중학교 2, 3학년 친구들은 알죠? 중학교 한번 다녀봐서 얼마나 2학기가 1학기보다 훨씬 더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지. 앞으로 정말 빨리 지나갈 겁니다. 특히 이제 8월이면요. 생각해보면 우리 2022년이 8, 9, 10, 11, 12 5개월밖에는 남지가 않았거든요. 5개월밖에 남지 않아서 이제는 완전히 하반기가 되겠고 2022년에 남은 시간보다 이미 흘러간 시간이 더 많습니다. 정신 안 차리면요. 진짜 금방 연말돼요. 우리 이제 한번 정신 차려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선생님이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이미 예고를 했습니다. 좀 고등 공부에 대한 얘기를 좀 가져와 보겠다고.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가 고등학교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한번 해봅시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고등학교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 중학교 3학년 사실 언니, 오빠, 누나, 형들 같은 경우는 벌써 11월 달에 빠르게 기말고사를 치르고 11월 한 둘째 주, 셋째 주부터는 바로 이제 예비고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한 관심사이겠지만 의외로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1학년, 2학년 친구들까지 고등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 이제 사실 고등학교에 가게 되면요, 다른 것보다 과목별로 좀 얘기를 하자면 영어라고 하는 과목 같은 경우는 내신은 그렇지 않지만 수학 능력 시험이라고 해서 수능이라고 여러분 들어본 적 있죠? 이 수능이라고 하는 거를 예비로 연습하는 거를 학력평가, 일명 모의고사라고 하는데 이 모의고사 유형 3월 달에 보고요, 6월에 보고요, 9월에 보고 11월에 원래는 보지만이 학교에 따라서 1년에 한두 번밖에 치르지 않기도 하는 이 학력평가 모의고사가 사실 여러분의 수능 성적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가 수능이라고 하면 그냥 고등학교 3학년 11월 달에 보는 그 고3, 굉장히 미래에 있는 그 시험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실상은 고등학교 1학년 들어가자마자 입학하자마자 3월 달에 보는 그 모의고사 등급이 실제 내 수능 등급과 별반 다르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동안 내가 열심히 연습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지 않고 그래서 내 등급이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상 고등학교 때는 훨씬 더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이 본격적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내가 웬만큼 노력하고 웬만큼 공부해서는 그 실력의 격차를 뛰어넘기가 쉽지가 않다는 방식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면요. 고등학교 1학년 되기 전에 이 중학교 시절 때 너희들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고 싶어. 여러분, 수능 시험에서 또 우리 수능을 연습하는 모의고사 학력평가에서는요. 국어라는 과목과 수학, 그 다음에 영어, 그리고 이제 뭐 통합사회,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이 과목들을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가장 1교시는 국어를 보게 되고요. 그 다음이 수학 시험이에요. 그리고 점심을 먹습니다. 왜 갑자기 점심을 먹냐? <laughs> 아니 여러분, 수학 시험이 100분이나 돼요. 그 앞에 있는 국어 시험 같은 경우는 80분이나 됩니다. 시험에 대한 그 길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쉬는 시간은 조금 많이 주어지고 1교시, 2교시 국어, 수학 보고 나면요. 벌써 12시간 넘어 있어요. 점심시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1시 넘어서 또 영어 시험을 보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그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뭐 이제 사회과학 중에서 사회과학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중요한 과목은 아니고요. 수능에 있어서는 이거는 이제 좀 빠르게 수학 그 성적 향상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국영수가 사실 가장 주요 과목이라고 우리가 보고, 국어 같은 경우도 어쨌든 한국말이기 <laughs> 때문에 그나마 고등학교 때 열심히 하면 좀 등급을 올리기가 그나마 수월한 과목이긴 하지만 영어, 수학 이 두 가지는 어렸을 때부터 잡지 않으면은 참 실력을 올리기가 어려운 과목이라고 전통적으로 말해왔습니다. 여러분도 영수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주요 과목에 대한 거는 뭐 중요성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전에는요, 수학도 수학이지만 사실 영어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 같은 경우는 너희들 지금 뭐 영어 유치원 나온 친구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예전부터 조기교육 굉장히 많이 했었고, 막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초등학교 때도 정말 영어 많이 했었고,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진짜 만점에 가깝게 받기 위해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니까 진짜 그 변별력 문제라고 하는 킬러 문항들 다 공부해가면서 진짜 정말 정말 영어를 어렵게 열심히 정말 깊게 파고 파고 파면서 공부했었거든요. 근데 몇 년 전부터 달라졌어요. 무엇이 달라졌냐? 영어의 중요도가 좀 떨어집니다. 왜냐? 이제 영어는 이 영어 사교육에 대한 뭐 그런 걸 좀 줄이기 위해서, 의존도를 좀 줄이기 위해서 굳이 상대평가로 시험을 치르지 않고, 학교 내신은 아니에요. 학교 내신은 상대평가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내신이 아닌 수능에서는 영어를 절대평가로만 평가를 합니다. 절대평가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시험 성적이 90점만 넘으면 무조건 1등급이라고 하는 걸 얘기해. 만약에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90점이 넘는다? 사실 그럴 리는 별로 없는데요. 만약에 그런다? 그러면 모두가 1등급인 거야. 그렇지만 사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laughs> 그런 경우 거의 없는 게 아니라 불가능한 얘기고요. 항상 한 10%에서 12% 정도만 90점이 넘긴 합니다. 평균적으로. 어쨌든 근데 여러분, 옛날에는 1등급 맞으려면 전국에서 4% 안에 들어야 됐어. 상대평가상 4%까지만 1등급이거든. 모든 전과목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그 4% 안에 들기 위해서 옛날 선배들은 박 터지게 킬러 문항까지 싹 다 공부하기 위해서 정말 영어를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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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화까지 공부를 했지만 이제 너희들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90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이젠 100점 맞도록 공부하는 게 아니라 90점대 초반 정도까지만 맞아도 되게 공부를 할 양이 좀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사실상 영어가 아니라 수학에 목숨을 바쳐서 공부하셔야 돼요. 그러면 선생님, 왜 영어 선생님이 <laughs> 영어가 별로 안 중요하다고 얘기해요? 아니, 선생님은 팩트를 얘기하는 거야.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선생님이 이 중학교 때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결국엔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인데, 고등학교 때부터는 이제 중요도로 따졌을 때 옛날엔 영수가 중요하다면 이제는 영어는 중학교 때까지는 거진 다 되어 있어야 되고, 고등학교 때는 이제 유지 및 상승만 하는 거고, 고등학교 땐 고등학교 때 가장 중요한 수학과 생기부 관리 기타 등등의 과목들을 공부하셔야 돼요. 근데 내가 중학교 때까지 영어가 안 잡혀 있다? 그러면 고등학교 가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영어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그때 가서 영어 단어 외우면서 영문법 하면서 영어 독해 막 풀면서 시간 엄청 많이 들여서 공부해. 근데 우리는 24시간밖에 안 살잖아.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시간은 주어져 있잖아. 그런데 수학도 공부해야 되고 국어도 공부해야 되고 그리고 통합사회 통합과학도 공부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수능 공부만 하나? 우리가 중학교 때 맨날 하고 있는 게 중간고사, 기말고사 준비지. 고등학교 때도 중간고사, 기말고사 매번 있어요. 고1 때부터 고3까지. 그럼 봐봐. 중간기말, 중간기말 우리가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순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거 평소에 많이 느끼죠. 특히 방학 때가 아니라 이 학교 다닐 때는 진짜 그렇잖아. 그런데 고등학교 때는요. 똑같이 중간기말, 중간기말 시험을 보시면서도 그러면서도 내 순공 시간을 따로 확보해서 따로 수능 공부를 해줘야 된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순공부 시간, 순수하게 나만을 위해서 공부하는 그 시간, 학교의 숙제, 학원 숙제, 학교 내신 공부, 시험 공부를 빼고 순수하게 공부를 하는 시간인 그 순공부 시간을 확보를 해줘야 된다라고 자꾸만 얘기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에 대한 미리 예비 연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그 순공부 시간 때는 수능 공부를 하는 거거든. 수능 공부가 한두 시간 한다고 등급 올릴 수 있는 그런 만만한 <laughs> 시험이 절대로 아니거든. 수능 성적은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 잘 아실 거고요. 그리고 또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은요. 학교 시험 성적을 위주로 보는 수시라고 하는 전형과 수능 시험 성적을 위주로 보는 정시라고 하는 전형이 있어요. 옛날에는 정시보다 수시의 비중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시는 과학고라든지 아니면 자사고라든지 외국어 고등학교라든지 등등의 이 특목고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이 성적을 쓸어가다 보니까 너무 이 평준화가 안 돼 있다. 좀 약간 사교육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냐. 수능 같은 경우는 공교육에 뭐 좀 더 위주를 둬가지고 수시, 이 학교 시험 성적으로 학교에 가는 그 전형을 확대하자 해서 이제 수시를 굉장히 많이 확대해서 수시가 70%까지 갔었어요. 한때. 70%로 학교 성적으로 가고 그 다음에 30%만 수능 성적으로 가고 뭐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굉장히 또 나중에 부작용이 많아졌어. 오히려 입시 뭐 컨설팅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입학 사정관 제도라든지, 그러니까 정말 여러 가지로 오히려 그런 전문 컨설팅 업체를 뭐 이용을 하는 학생들과 아닌 학생들이 이 수시 비중에 있어서 또 합격 비율이 차이가 많이 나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수시가 더 불공정한 게 아니냐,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시험을 보는 이 수능 성적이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공정한 것이 아니냐 라고 하는 비난 여론에 많이 부딪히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는 정시 비중도 점차 늘려가서 이제 거의 5대5가 되었어요. 그 말은 즉슨 결국 내가 학교 시험도 포기할 수가 없고 이 수능 성적도 포기할 수가 없는데, 수능 성적 공부, 수능에 대한 공부는 거의 순공부 시간으로 하는 거란 말이야. 학교 외에. 그래서 이 연습을 중학교 때 해줘야 되고, 고등학교 때는 내가 이제 해야 될 과목의 공부량도 너무 많이 늘어나고 수능 공부도 하고 내신 공부도 하고 수학에 또 목숨 바쳐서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영어 실력을 갑자기 압도적으로 확 향상시킬 시간이 아주 부족해요. 그래서 중학교 이 시기에 영어를 많이 공부를 해놓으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냥 선생님 영어 선생님이라서 중학교 때 영어 공부 열심히 해라 이렇게 그냥 그냥 정말 꿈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얘기를 해주는 거야. 현실적으로 지금 이러한 상황인데 이거 공부 언제 할래? 사실 선생님 뭐 질답 게시판에 선생님한테 고민 상담을 하는 이유도 선생님한테 <laughs> 팩폭을 듣기 위함이잖아. 근데 선생님 되게 현실적으로 얘기해 주거든. 너는 할 수 있어. 오늘도 열심히 5분 더 해봐. 뭐 10분 더 책상에 앉아 있어봐. 그래, 너는 오늘 해냈어. 이런 선생님 달콤한 얘기를 잘 안 해주죠. 진짜 질답 게시판에서 답변할 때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뭐 보통 학년별로 조금 이제 <laughs> 그 이제 세게 얘기할까 좀 약하게 얘기할까가 다르긴 하지만 다쌤에서처럼 다쌤 댓글 달 때처럼 막 그렇게 웃으면서 사실 잘 안 해주거든. 왜? 질답 게시판 할 때는 내가 너의 인생을 진짜 걱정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가이드를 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선생님한테 어떻게 할까요? 막 이러면서 선생님한테 질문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걸 알아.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답변 달 바에야 선생님 진짜 시간 있을 때 좀 길게 답변 달아주려고 그런 고민 같은 경우는 뭐 24시간 이내가 아니라 뭐 선생님도 일정이 있기 때문에 좀 길게 답변 달려면 시간 좀 필요하거든. 조금 더 이제 답변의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 답변을 받고 나면 아, 진짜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선생님 현실적으로 좀 얘기를 많이 해주는 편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말을 영상으로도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영상에서는 선생님이 얘들아 안녕 하면서 좀 굉장히 <laughs> 웃으면서 얘기를 하긴 하지만 오늘은 고등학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선생님이 현실적으로 그리고 원래 답변 다는 <laughs> 이 텐션 그대로 좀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그래서 여러분 이제 8월이고요. 그리고 정말 하반기고요. 2022년 얼마 남지 않았어요. 눈 깜짝하면 2023년일 거야. 올해 어떻게 보내실 거예요? 남은 시간 지금 사실 4개월, 5개월밖에 안 남았거든. 8월이 이제 딱 스타트했기 때문에 8월도 이제 금방 끝나요. 개학하고 나면요, 8월은 거의 순삭입니다. 눈 떠보면 9월일 거야. 그래서 3, 4개월밖에 안 남은 이 시기 동안 여러분 어떻게 보내실 거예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내 인생의 방향이 바뀌고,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결과로 귀결이 되는 것인데 내가 이 방향을 어떻게 잡냐라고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희들한테 있어서 유리한 점은 너희들이 어리다고 하는 점이야. 그죠? 너희들이 아직까지 어리고 아직까지는 수능 볼 때까지 시간이 많다는 것이 유리한 점이야. 근데 이것을 잘 이용을 해서 실력을 잘 토대를 닦아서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포텐이 터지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이 유리한 점을 불리하게 만드는 친구들이 있어. 내가 어리다고 하는 거를, 내가 시간이 많다고 하는 거를 잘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아직 어리니까, 나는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나 아직 중학교 1학년밖에 안 됐으니까, 2학년밖에 안 됐으니까, 아, 고등학교 가서 열심히 하면 되지, 나중에 정신 차리면 되지, 지금은 좀 더 놀자, 좀 더 쉬자. 오히려 이 유리한 점을 이렇게 불리하게 이용하는 친구들이 있죠.
여러분 생각해봐. 2022년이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 벌써 8개월 지났어요. 이제 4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시간이 내가 의식하면서 살지 않으면 정말 빠르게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그냥 흘러가도록 냅두면 안 되고요. 이 시간을 어떻게 managing하고 관리할 거냐에 대한 생각을 내가 미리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구체적인 계획에 따라서 시간을 써야지, 시간이 가는 대로 나를 냅두시면요, 그냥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어제와 같은 오늘이 되겠고 오늘과 같은 내일이 되겠죠. 그렇다면 오늘이 다 모여서 만드는 미래는 여러분의 모습이 어떠할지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요, 조금 우리가 이제 8월에 진입을 한 만큼, 하반기에 진입을 한 만큼 여러분이 좀 정신을 차리고 2학기 준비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선생님이 조금 오늘은 조금 현실적으로 얘기를 했으니까 어떻게 좀 뼈를 맞았는지 모르겠어요. 뼈 안 맞고 한 근육 정도만 때리려고 <laughs> 선생님이 얘기를 한 거거든. 사실 뼈 때리려고 하면 훨씬 더 <laughs> 팩폭할 수 있지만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고, 어쨌든 선생님의 이 말에 대해서 오늘은 좀 잘 생각을 하면서 이번 하반기 계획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8월이고 하반기고 개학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 정신 무장을 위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 오늘 얘기를 잘 생각해 보시면서 남은 하반기 잘 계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남은 방학 동안 이 남은 방학이라도 좀 내가 알차게, 또 뭐 강의를 수강하고 있다면 내가 뭐 완강을 하든지, 또는 내가 뭐 원하는 데까지 계획했던 데까지 내가 수강을 하든지 하는 것들을 이제 다시 좀 계획을 수정하셔서 나머지 이 방학과 그리고 8월 그리고 2022년에 이 하반기 모든 것들을 다 성공적으로 여러분 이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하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